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요, 어, 영적 배터리, 그 마음의 배터리가 영 퍼센트가 될 때가 있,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의지력이 바닥이 나는 때가 이, 있습니다. 뭘 해야 되는지는 알겠는데 하고 싶은 힘도 안 생기고, 그리고 하고 싶은 마음도 안 생기고 소원도 안 생기는 거죠. 그래서 생활의 어려움, 사, 생활의 무게감, 관계의 피로감, 반복되는 실패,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요, 우리 속에 뭐가 있냐면 이미 오전에 탈진이 옵니다. 그 탈진이 뭐냐면 영적 방전입니다. 배터리가 떨어져 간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 뭐 해야 돼요? 방전 신호가 왔기 때문에 충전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의지력을 주옵소서 기도하시면 하나님 의지력을 주셔서 성경 읽게 되고 공부하게 되고 전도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그렇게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뭐 하고 있어요? 우리 밖에서 행하시고 있어요? 우리 안에서 행하시고 있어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도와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다음에 너희 안에 뭘 주신대요? 소원을 우리 안에 주신대요. 현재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행하게 하신다. 능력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역시 현재형이에요. 그건 뭐예요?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의지력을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원과 의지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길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이 소원을 준다는 의미의 뜻이 뭐냐면 생각을 준다는 거예요. 깨달음. 하나님은요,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깨달음을 주시고 아이디어를 주시고 생각을 주시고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강한 동기를 주셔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신다는 얘기예요. 다음에 뭡니까 여러분? 인간이 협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바울이요, 골로새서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고 모든 지혜로 가르쳐서 사람을 온전하게 만드는 것은 이를 위하여 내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가 있다는 거예요. 제자 훈련을 가르치고 그 사람을 세워야 하고 그런 소원을 주고 의지력을 주시는데, 그런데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나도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시고 생각을 주시고 자발적인 마음을 주시고 결단을 주시고 열망을 주시고 의지력을 주실 때에 우리도 뭐 해야 돼요? 그 생각의 방향을 정하고 결심하고 결단하고 실행으로 옮겨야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환경 속에 사람 속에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성도 여러분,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신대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지력도 주신대요. 다 현재형입니다. 오늘 주신다는 얘기예요. 계속 주신다는 얘기예요. 왜 준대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주신대요. 그 기쁘신 뜻이 뭐냐? 십이 절에 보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겁니다. 그러면 구원을 이루는 게 뭡니까? 예수 닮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구원을 이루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원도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의지력도 주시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람마다 마음의 체력이 달라요. 그래서 마음의 근육을 단련시켜야 돼요. 그것이 뭘까요? 경건의 훈련이에요. 남들보다 조금 더 기도하고 조금 더 성경 읽고 조금 더 감사하고 조금 더 새벽 기도하고 조금 조금씩 늘려가십시오. 마음의 근육이 더욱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이 장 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매일매일 결심해라, 매일매일 결단해라 이 뜻입니다. 매일매일 버튼을 누르라 이 뜻이에요. 방향을 전하고 단호하게 한번 시도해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의지력이 더 생기고 환경이 따라오고 그리고 도와주시는 애가 일어 생기고 그리고 저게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의지력의 체력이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날마다 여러분이 소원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의지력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연약함보다는 의지력을 오늘도 주시는 분이시고 매일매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의지력이 떨어질 때는 바로바로 하나님께 일용한 의지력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 의지력의 체력을 넓히기 위해서 경건의 훈련을 작은 일이라도 실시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줄 때 너 전도해야 된다, 너 공부해야 된다, 그런 아이디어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생각을 주실 때는 바로 그걸 결단하시고 잡으시고 그리고 실행하시면 하나님이 환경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